신자라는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열매가 없이도 자신이 구원을 받았다고 짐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성령의 열매가 없는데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을 갖는지 그 근거가 뭔지 아세요? 그 근거가 이거예요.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다고 그렇게 믿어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반쪽짜리 믿음이에요. 귀신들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아요. 귀신들도 믿음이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죄에서 사람들을 구원하실 거라는 걸 귀신들도 알아요. 누가복음 8장 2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뭐라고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말하냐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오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안다고요, 예수님이 누군지. 그럼 우리가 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어요, 단 이 믿음을 갖고 있다고 나는 구원을 받았어 라고 어떻게 확정 지을 수 있냐고요. 진정한 믿음에는요, 행함이 따라야 돼요. 성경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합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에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말을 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에 따른 행함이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 삶 속에 이렇게 성령의 열매들이 없이 그런 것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다면 유업으로 받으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야 되잖아요. 구원을 얻고 천국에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야 되는데 사랑과 희락, 기쁨, 화평, 평화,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절제 이런 것들을 맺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맺을 수 있을까요? 우리 삶에. 전도사님은 솔직히 잘 안 나와요. 쉽지 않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요, 스스로 내가 이걸 해야지, 내 안에서 이런 사랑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양선과 이런 것을 내야지, 내가 노력해야지 해서 나타낼 수가 있는 것들이 아니야. 근데 이런 성령의 열매가 없이는 죽은 믿음이라 그러잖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그러잖아요.
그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이 예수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친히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 잘 들어보세요. 요한복음 15장 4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이와 같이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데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예수님이 말해요. 우리 안에 아까 말한 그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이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많이 맺게 되는 것과 같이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스스로가 내가 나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이 교만, 이것이 죄거든요, 지금. 내가 나의 주인이라는 이것을 내려놔야 돼요. 내가 나의 주인이 아니다. 나는 가지일 뿐이다. 나의 생명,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고 곧 예수님이다. 그래서 나는 그 예수님에게 붙어서 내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그분의 통치하심을 받으면서 사는 것, 그것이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합니다.